2021년 달력을 넘겨보던 제작진. 가뭄에 콩나듯 겨우 볼 수 있는 쉬는 날. 휴일수 고작 64일. 특히 6월 이후엔 추석 외에는 공휴일을 찾아볼 수 없고 2022년도 올해와 다를 바 없다는데 쉬고 싶다. 간절하게 빌고 빌던 제작진.
살려줘.
그런데 소원이 이루어졌다?
제발요, 부탁드릴게요.
과거 휴식에 대한 인식이 부족했던 시절엔 휴일을 늘리면 국가 경제에 큰 악영향을 줄 것이라는 우려가 컸는데요. 심지어 지금은 익숙한 주 5일제도 법안 발의 후 시행되는 것까지 오랜 시간이 걸렸었는데요. 더구나 불과 7년 전만 해도 대체 공휴일조차 없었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날짜에 따라 들쭉날쭉한 휴일 대신 일정한 공휴일을 보장하는 대체 휴일제도. 지금까지는 추석과 설, 어린이날에만 적용이 되었는데요. 이번 6월 임시국회에서 대체공휴일을 확대하자는 대체공휴일법 개정안을 처리하기로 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빠르게 시행이 된다면 올 하반기 광복절, 개천절, 한글날, 성탄절도 대체 공휴일로 쉴 수 있게 된다고 하는데요. 대체공휴일 확대에 대한 설문조사에서 전체 응답자의 72.5%가 찬성했을 정도로 폭발적인 반응이었는데요. 대체공휴일 증가 시 경제적으로도 긍정적인 효과가 있습니다. 공휴일이 하루 늘어났을 때 관광 관련 국내 지출이 432억 2천만 원 정도가 늘고 총 714억 원에 달하는 생산유발 효과가 발생한다고 하는데요.
대체공휴일 제발요. 근로자에겐 휴식을, 서비스업 자영업자들에겐 매상 증대의 내수도 활성화됨. 이번 내년 꼭 필요함.
늘어난 휴일을 대부분 반기는 분위기이지만 일각에선 부정적인 의견들도 나왔습니다. 휴일 양극화를 초래할 수 있다는 것인데요.
교대 근무하는 사람들은 의미 없는 것들. 나랑은 상관없는 이야기. 결국 국회의원이나 공무원들 자기들 쉬고 싶어서 만드는 것 같이 보임. 중소기업이나 영세기업은 어떻게 해야 하나? 중소기업은 해당 안 됩니다. 중소기업은 대체 공휴일 해봐야 못 쉽니다.
중소기업, 영세기업 등에서는 인력난과 같은 이유로 인해 근로자들의 휴식권이 보장되지 않은 곳도 있다는 것입니다. 특히 현재 개정안에 의하면 5인 미만 사업장은 아예 보장을 받지 못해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대체공휴일 개정과 관련하여 6월 17일 국회에서는 법안 충돌을 이유로 22일에 다시 논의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양극화된 의견들이 나오고 있는 가운데 대체 공휴일로 인한 휴일 증가는 우리의 삶에 어떤 변화를 주게 될까요? 모두에게 득이 되는 방향이 된다면 좋겠습니다.
쉬고 싶다.